자, 2월 20일 트윗읽는 우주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고. 헉, 뭔 일이야? 엄마야. 큰일 났네요. 큰일 났네. 아이고야. 멕시코에서 큰일 났네요. 지금은 제가 지금 그 우주항공 뉴스 이제 트윗 읽어주고 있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들으셔도 되고요. 네, 제가 한번 트윗을 읽어드릴게요. 아까 그 멕시코에서 항공사고가 난 것 같아요. 공군이. 그거는 제가 이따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지금 우주정거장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지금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식물 재배에 대한 몇 가지 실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일 바질 성장 시간을 이렇게 공개한다고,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좀 내가 체크를 해놔야겠다. 자, 그리고 내려가서요. 자, 들어오신 거 환영합니다. 여기 지금 내가 일단 트윗을 읽어주고 있는데요. 아, 목성이 하나 보이고요. 자, 팀은, 자, 퍼서비어런스 팀은 데이터가 나사, 자, 퍼서비어런스 하강 및 착륙에 관련하여 오늘 하즈캠 파이프라인을 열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이미지와 비디오를 위해서 내일 오후 2시에 우리와 함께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새벽 4시에 합니다. 새벽 4시에. 새벽 4시에. 네.
자, 원웹이, 자, 우주 인터넷 원웹이 있습니다. 두 개의 원웹이 이제, 원웹이 6월과 7월에, 자, 보스토비치, 보스토크니, 자, 코스몰로크니, 보스토치니, 크니, 자, 우주센터에서 이제 발사합니다. 소식통에 의하면 6월 7일 가능성이 높지만 7월 좀 의심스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뉴스가 나오는데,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저도 러시아어라서 번역을 좀 해야 돼요. 나중에 보고요. 와우. 파카야 화산이요, 파카야. 야, 이번 주말에 파카야 화산은 매우 활동적입니다. 파카야 화산 어디냐? 여기, 과테말라 파카야. 여기서도 난리네, 지금요. 파카야 화산이 지금 이렇습니다. 야, 가만히 있어요. 지금 파카야 화산이 지금 좀 난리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지금 화성과 지금 지구에 지금 선셋이니까 태양이 오는 거예요. 화성 같은 경우는 대기가 굉장히 미세먼지도 많고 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파란색이에요. 근데 지구는 이게 빨간색 그 일출을 나타내죠. 이거는 지금 화성에 있는 제제로 델타 다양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네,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봉우리가 많아요. 퍼서비어런스가 여기 있을 거다 지금 예상을 하고 있죠. 하이라이스를 해가지고 그 정찰 궤도선에 지금 있는 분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찰선에 지금 있는 그 정찰선에 있는 그 카메라도 찍은 거예요. 이것도 괜찮네요. 자, 이거는 지금 사진 또 공개한 건 아닌 것 같은데.
RGB 색상에서 이미지를 캡처한 겁니다. 풀 컬러를 나타내는 거고요. 와, 이거는 매우 눈으로 지금 딱 매우 시각에서 지금 본 거예요. 진짜 멋있네요. 어머야, 어디 갔어? 다시 여기 있다. <laughs> 다시 또 이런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어디지? 쿨루체, 이거 아마 러시아에 있는 지금 화산인데, 러시아에서 지금 화산이 여기서 지금 분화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야, 여기 보세요. 지금 스페이스X가 지금 여기가 구출한 바다 거북들이에요. 1,500마리 하더라고요. <laughs> 엄청나게 많네요. 파카야 아까 봤죠? 파카야. 그리고 퍼시가 이제 퍼서비어런스 휴대하는 마이크는 MMC 4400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에 지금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건 아닌 거 같고, 특별히 또 반복되는군요. 또. 이것도 뭐죠? 이것도.
넘어가고요. 아, 이게 최신 것만 계속 나오게 돼가지고. 좀 넘어가죠. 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면은 마지막으로 좋은 달을 촬영하기 약 4개월이 되었는데 사진이 잘 나왔네요. 네, 여기 지금 보면 달 사진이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어떻게 많은 뉴스는 없네요. 이게 또 뭐지? 아, 이거는 무중력 상태를 체험하는 비행기네, 이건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는 거. 특별한 거 많이 없습니다. 이건 뭐지? 이거는 예전에 하야부사 2가 이게 착륙한 사진이죠.
자, 이건 이제 그만 보고요. 볼 게 없네요, 진짜. 근데 <laughs> 뉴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사고가 난 거 보면요. 어머야, 이거 불나가지고 어떻게 됐지, 이거? 니어세구나. 니어세 지금 불났군요. 완전 전투였는데 사상자 있나 모르겠어요. 헉, <gasps> 6명 사망했네. 오마야. 엄청 사망해봤네요. 지금 보시면은 아마 이거 거의 다 올랐을 건데. <laughs> 오늘 사고 왜 이렇게 많이 나. 나이지리아 공군 여기가 추락하고 멕시코 공군 여기 추락하고 난리 났네. 6명 사망했네. 6 멕시코군. 야, 이거 어떻게 하죠? 난리가 났네요. 없고요. 오늘 이 정도로 하고, 자, 이제 또 저도 자, 다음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봐주신 거 감사드립니다.